전세계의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 에라카에서 또 다른 신제품들이 도착을 하게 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름하여 짜잔! 와, 다양한 ERACAR 신제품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하나하나씩 보도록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시리즈는 혼다 인테그라 타입 R DC2. 네, 예전에도 제가 한번 리뷰했었던 적이 있었던 그 금형인데, 이번에는 레이싱 버전하고 그 다음에 Castrol 버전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자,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전에 있었던 그 노란색의 그 금형하고는 동일한 부분이지만은 여기 앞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carbonate 처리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이제 세련되고 이제 스피디한 모습을 이제 가지게 된 모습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어 있고, 뒤에 백라이트 표현도 이제 클리어 파츠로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뒤에 배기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 운전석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도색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부분에 엔진룸도 오픈이 돼서 안쪽에 엔진룸 표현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전부터 혼다 인테그라 하면은 닛산 실비아 자동차가 많이 떠오르는데, 이 차량들도 보시게 되면은 좀 그런 모습을 많이 닮은 것 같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버전으로 나오게 된 게 이제 Castrol, 아드반 레이싱 타입 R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멋진 로고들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실제로 이제 경제용 차량들을 이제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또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앞쪽 부분에 역시나 엔진룸 표현 똑같이 되어 있고, 문 열리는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이라든지 이런 안쪽에 실내 디테일들도 너무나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보시게 되면은 클리어 파츠로 만들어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바퀴 표현도 보시게 되면 흰색에 검정색 타이어로 해가지고 레이싱카의 느낌을 잘 살려준 그런 미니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아우디 A6 금형의 영국 경찰차와 그리고 타이어 로고가 들어가 있는 wheel test livery 해가지고 바퀴 테스트를 하는 컨셉의 A6 버전으로 이렇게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게 되는 아우디 A6 금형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앞쪽 부분에 와 미고의 캐릭터 얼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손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매력적인 그런 미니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 부분에 아우디 로고라든지 이런 것들도 너무나도 예쁘게 클리어 파츠로 만들어준 부분이고 앞쪽에 문이 이렇게 열리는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엔진룸도 역시나 오픈이 돼서 안쪽에 엔진룸 표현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영국 경찰차가 이렇게 있는데요. 갖고 와봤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스코틀랜드 경찰차로 먼저 이렇게 출시가 됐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회색 바탕에 체크무늬 패턴이 들어가 있는 영국 경찰차 버전으로 이렇게 나오게 된 부분인데요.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이전에 출시됐었던 스코틀랜드 경찰차와 그리고 영국 본토에 있는 경찰차 버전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색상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은 비교해 보시게 되면은 흰색으로 이렇게 바탕이 됐었을 때 흰색 바탕의 차량이 조금이라든지 이런 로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은 실제 영국 경찰차와 비교를 해봐도 정말 손색 없이 예쁘게 잘 만들어진 모양이죠. 그 다음에 앞쪽 부분에 이 부분에 똑같이 이렇게 엔진룸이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는 그런 아주 에라카의 장점인 오픈되는 기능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제품은 여러분들 이렇게 폴리스 슬로우라고 되어 있는 이 안내 표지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이전 제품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더욱더 제품이 다채로워졌습니다. 옆에 영국 경찰관, 교통경찰관을 이렇게 세우게 되면은 또 정말 잘 어울리게 이렇게 디오라마라든지 여러가지 상황들을 같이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금형 안에서도 이런 작은 디테일들도 놓치지 않고 굉장히 다양한 제품으로 출시해 주는 것이 에라카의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다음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메르세데스 벤츠 G63 AMG 6x6 해가지고 6개의 바퀴가 달려있는 버전으로 출시하게 된 제품입니다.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언제 봐도 정말 웅장하고 멋진 지바겐의 정말 끝판왕 exclusive한 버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하나씩 보도록 해볼게요. 앞쪽 부분에 벤츠 로고라든지, 그리고 여기 부분에 앞쪽 부분에도 엔진룸이 이렇게 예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에라카의 장점인 이런 다양한 액세서리, 요런 제품들 보시게 되면은 약간 캠핑을 하는 듯한 그런 캐리어하고 이렇게 가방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 아주 재미있는 요소가 아닐 수가 없네요. 앞쪽 부분에 이렇게 문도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열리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 안쪽에 실내 디테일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버전 같은 경우에 snowfield, 그러니까 눈 오는 환경에 맞는 그런 차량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부분에 이런 눈을 이렇게 방지할 수 있는 덮개라든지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어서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짐을 살짝 이렇게 실은 다음에 이렇게 덮어주시게 되면은 이런 작은 부분들까지 아주 센스 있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위에 부분에 이렇게 적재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이 이렇게 분리가 될 수 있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다채롭고도 이제 다양한 상황 연출이라든지 디오라마에 아주 적합한 멋진 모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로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는 렉서스 LC500 메탈릭 핑크 색상의 미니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이 말로만 듣던 이 진짜 크롬빛이 나는 메탈릭 핑크. 와, 색상이 여러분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 LC500이라는 금형도 엄청 예쁜 금형인데 이 금형을 가지고 이렇게 와, 메탈 핑크로 칠하니까 너무 예쁘게 잘 와, 나온 부분입니다. 와, 이거 제가 여자친구한테 선물하고 주고 싶을 정도로 정말 너무 예쁜 미니카인데요. 네, 이게 실제로 보는 색상하고 화면에 나오는 색상하고 정말 다르게 나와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들 이게 어느 정도로 빛이 나냐면은 아까 은색깔 경찰차 옆에 두게 되면은요, 여러분들 와, 이게 약간 와, 이게 에라카가 이런 크롬 작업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혁신적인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렉서스 LC500 자체도 에라카가 거의 최초, 네, 교쇼 다음으로 아마 만들어낸, 네, 일본에 정말 잘 어울리는 아주 럭셔리한 슈퍼카 금형이기도 하고, 이걸로 이제 경찰차 버전으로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 메탈릭 핑크라는 이 또 다른 새로운 소재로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사이버틱한 그런, 네, 멋스러움을 또 보여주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박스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약간, 네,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빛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모습인데, 와, 박스 디자인도 여러분들 너무 예쁘고 잘 어울리는 부분이죠. 전체적인 이런 디테일이나 이런 마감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네, 잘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라고, 네, 보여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미니카TV하고 함께 다양한 ERACAR 제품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메탈릭 핑크 LC500은 여러분들 앞으로의 에라카가 이런 기술력도 있구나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멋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TV 리뷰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エラカエラカエラカエラカ。高速を走ってかっこよくて時々ワクワク夢を乗せて世界に向かって走り出せ。時々ワクワク前に進め。エラカエラカ大好きだよ。エラカエラカ遠くエラカエラカエラカエラカ。高速を走ってかっこよくて時々ワクワク夢を乗せて世界に向かって走り出せ。時々ワクワク前に進め。エラカエラカ大好きだよ。エラカエラカ遠くエラカエラカエラカエラカ。高速を走ってかっこよくて時々ワクワク夢を乗せて世界に向かって走り出せ。時々ワクワク前に進め。エラカエラカ大好きだよ。エラカエラカ遠くエラカ。